곤드레. 아니, 지금 생각
응. 원래 이렇게 차가웠어? 응, 아니야, 이게.
뭐뭐로 가는데 어딘지를 말해야지.
저번에 미선이가 댓글을 남긴 집이 있었는데 오늘 갈라고.
미선이가. 미, 미선이 신생아가 깊에 뭐 추천을 했어? 미선아, 네 추천한 데 가볼까?
어, 여기가 다 식당인 것 같은데 왜 없지?
와, 미친다. 없어졌대? 아무리 몇 바퀴를 돌아도 계속 안 나오길래 대체 내가 좀 찾아보면 뭐 얘가 물어보고 나왔더만 없어졌답니다.
아니 진짜 찍는 어? 아,
저번에도 없어졌잖아요? 무슨 식당이 뭐 없어지는 데만 이런 문 닫는 데만 지금 계속 찾나?
아니 이거 진- 아니 진짜 미선아, 미선아 왜 없어졌어?
니 대체 어떻게 찾노?
그 쌀국수 집이 없어지고 그 집에 곤드레 집이 생겼다니까.
아, 내 곤드레 맛있다고 한대.
응, 응.
금방 지나가면서 그 집이 원래 쌀국수집이야? 곤드레, 곤드레. 음.
어, 진짜 끝내주는 곤드레다.
곤드레 만드레.
도와줄게.
그래. 너, 아, 진짜. 촌에서 와서 뭐를 부를 줄 몰라. 아니, 눌리지도 않고. 아니, 지금 생각, 한번 먹어볼게. 고기, 고기.
Darling, kiss me. 노래가 좋은 노래가 나오네. Fly me to.
그, 그, 올려서.
이거 가자미 냄새 끝났어 진짜. 냄새가. 와. 가자미는 지느러미가 맛있는 것 같아. 지느러미.
맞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그럼 지느러미만 줄까?
응. 그 물고기들이 꼬리로 이러잖아.
응. 어어.
그 꼬리에 영양이 다 있다.
그래, 그럼 꼬리 먹어.
응.
이제 먹는다.
그렇지.
아유.
아, 안 비비고.
음, 맛있다.
맞지? 끝내주지?
와, 오늘 십삼 분 삼십 분 만에 먹었어요. 잡채도 한번 먹어볼까? 음, 음, 원래 이렇게 차가웠어?
음,
너 쳤지? 너 쳤지? 공용으로 먹는 건데 쳤지? 뭐 나왔는데 지금 입에서.
나무다.
어, 또 나왔다 지금. 김 또 쳤다 이번에. 사장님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뭐를?
그거 아니야. 물을 왜 갖다 부어서 그래?
밥풀이 좀 말랐으니까 먹어야 되니까.
아니 그거를 왜 그렇게 해?
맨밥으로 끓는 거 아니다.
아니 먹지 마.
젖은 거 뭐. 원래 이름
절에 가서 살아, 절. 왜?
아니, 이렇게 큰 뼈가 무식이 <laughs>
왜 큰가? 난 이런 큰 뼈 먹는데. 잡채 안 먹어, 좋아하잖아.
너무 길게.
아까 되게 맛있다며 먹으면서 막 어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막 그러더니 갑자기 기름기가 많아. 먹지 마. 기름기 내가 다 먹을 거야. 난 이렇게 기름기 있는 음식을 좋아해요.